스님의 한 말씀 일곱 번째 이야기. 정어. 말에는 마음이 담깁니다. 안녕하세요. 사연보살입니다. 오늘 전해드릴 마음법문은 정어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. 그 말 속에는 우리의 마음이 실려있고 그 말이 어떤 마음에서 나왔는가에 따라 세상에 남기는 흔적이 달라집니다. 바른 말, 진실된 말, 따뜻한 말이 나와 타인을 살리는 길이 됩니다. 이제 스님의 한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.
불교에서는 올바른 말을 정어라 합니다. 팔정도 가운데 하나로 수행자의 삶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실천입니다. 말은 단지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. 우리는 습관처럼 말을 주고받지만 그 말 한마디에 사람의 하루가 무너지고 또 다른 말 한마디에 사람의 인생이 바뀌기도 합니다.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파장은 오랫동안 사람의 마음에 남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바른 말은 향기처럼 퍼지고 그릇된 말은 칼날처럼 마음을 찌른다 라고. 그러니 말을 하기 전에 세 가지를 물어야 합니다. 이 말이 진실한가? 이 말이 도움이 되는가? 이 말이 따뜻한가? 이 세 가지를 지나지 못한다면 그 말은 침묵보다 못한 말일 수 있습니다. 정어는 듣기 좋은 말만을 뜻하지 않습니다. 불편한 진실도 상대의 성장을 위한 말이라면 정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진실 속에도 자비와 연민이 깃들어야 참된 정어라 할 수 있습니다. 상대에게 칼처럼 던지는 말은 아무리 진실이라 해도 상처가 될 뿐입니다. 때로는 침묵이 말보다 깊고 말보다 강한 울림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꼭 해야 할 말이라면 그 말에 자비를 담아야 합니다. 누군가가 실수했을 때 그를 부끄럽게 하지 않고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등을 토닥이는 말, 그 말이 바로 정어입니다. 우리가 내뱉은 말은 결국 우리 자신이 책임져야 할 업이 됩니다. 비난은 다시 비난을 낳고 온기는 또 다른 온기를 부릅니다. 정어는 세상에 건네는 작은 씨앗, 내 안에 쌓이는 복덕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뱉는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빛이 될 수도 있고 그늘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말은 가볍지 않습니다. 말은 곧 마음이고 마음은 곧 인연이며 그 인연은 우리의 삶을 만들어갑니다. 오늘 하루 정어의 수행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. 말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말 속에 마음을 담는 일, 그것이 바로 수행자의 길입니다.
우리는 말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다치게도 합니다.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. 그 힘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오늘도 당신의 말에 따뜻한 숨결이 깃들기를 바랍니다. 다음 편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